세계에 인기 있는 점술을 알아볼까요? 일 번 사주명리. 점을 본다면 대부분 이 사주명리로 보는 거예요. 사주팔자라고도 하죠. 태어난 연월일시에 해당하는 네 개의 기둥, 즉 사주와 그걸 구성하는 여덟 개의 글자, 팔자를 가지고 타고난 성격, 운명, 미래의 운을 알아보는 거예요. 사주팔자의 구조는 만세력으로 알 수 있어요. 이 번 토정비결. 조선시대 문신 토정 이제함이 주역의 원리를 응용해 만든 술서예요. 개인의 사주 중 태어난 연월일 세 가지와 육십 갑자를 이용해서 일 년 동안의 운세를 월별로 쫙 알려주죠. 삼 번 타로카드. 이거 원래는 게임용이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십팔 세기부터 점치는 용도로 쓰기 시작했어요. 총 칠십팔 장의 아름다운 타로카드는 인간의 생로병사를 담고 있어요. 상담자가 카드를 뽑으면 타로 마스터가 그걸로 현재 상황, 심리, 가까운 미래 등을 예측해요. 카드의 상징들을 풀어내는 거라 마스터의 경험과 생각에 따라 해석이 천차만별이죠. 사 번 자미두수. 중국 송나라의 도인 진희가 창안한 점술인데요. 자미는 북극성을 의미하는 자미성에서 따왔어요. 태어난 연월일시를 명반이라는 별자리 도표에 적용해서 해당하는 별의 특성으로 운명을 예측해요. 홍콩, 대만, 싱가포르에선 사주명리랑 양대 산맥으로 꼽히는 점술이래요. 오 번 오미쿠지. 일본 여행 가서 신사나 절에서 점치는 오미쿠지라는 종이를 뽑아보셨나요? 이게 고대시대 신의 의견을 듣기 위해 했던 제비뽑기에서 유래됐어요. 좋은 운이 나오면 종이를 가져가고 나쁜 운이 나오면 지정된 장소에 묶어두고 온대요. 그러면 나쁜 운이 좋게 바뀐다고 하네요. 육 번 이파점술. 여러분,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점술이 있답니다. 바로 나이지리아 요루바족의 전통 풍습 중 하나인 이파점술이에요. 이파는 요루바족이 믿는 지혜의 신인데요. 바발라워라고 불리는 사제나 사제의 아버지가 방대한 언어 자료와 수학 공식을 이용해 점괘를 해석해요. 칠 번 타시오그래피. 잔에 남은 차잎과 커피가루, 와인 침전물의 모양을 보고 점치는 모든 방법을 말해요. 십칠 세기 유럽의 커피와 차가 소개되면서 함께 퍼졌다고 해요. 차잎점은 영국에서, 커피점은 튀르키예에서 대세였죠. 팔 번 관상과 손금. 얼굴 보고 운명과 길흉을 점치는 관상은 단순히 얼굴만 보는 게 아니라 몸의 모양과 목소리, 표정까지 다 봐요. 고대 중국에서 시작된 관상은 신라시대 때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손금은 손에 그려진 주름과 손바닥의 모양을 보고 점치는 건데요. 수상학, 수상술이라고도 하죠. 여러분 손엔 어떤 선이 제일 길게 나 있나요?